네, 오늘은 2022년 1월 1일입니다. 새해 첫날이죠. 올해의 첫 번째 책으로는 로베르 브레송의 시네마토그라프에 대한 노트라는 책을 읽어보겠습니다. 로베르 브레송은요, 영화 감독이고요. 1943년 첫 장편 영화 죄악의 천사들을 시작으로 1983년 마지막 영화 돈까지 40년간 총 13편의 영화를 완성했다고 합니다. 굉장히 숫자가 적죠. 영화 개봉 시에 간혹 인터뷰를 한 것을 제외하면 거의 은자처럼 살았기 때문에 개인적인 삶에 대해서는 알려진 것이 많지 않습니다. 장뤽 고다르, 마틴 스콜세지, 샹탈 아케르만, 안드레이 타르콥스키, 홍상수 등 수많은 감독들이 브레송을 영화 사상 최고의 감독으로 평가하면서 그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평론가 세르주 다네는 브레송이 모든 감독에게 영향을 미치는 감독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자신만의 독특한 영화 미학을 담은 이 작가 노트, 시네마토그라프에 대한 노트가 브레송의 또 유일한 저작이라고 합니다. 저도 이 책을 저와 같이 작업하는 동료가 꼭 예술을 하는 사람이라면 읽어봐야 할 책이라고 추천해서 사기는 했는데요. 네, 오늘 드디어 읽게 됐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일부 1950년에서 58년 사이에 쓰여진 글이고요. 숫자와 함께 아주 짧은 단상들로 이루어진 책입니다. 내가 사용할 수 있는 수단들의 수가 많아지면 이들을 잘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은 줄어든다. 집행인의 영혼을 갖지 말 것. 촬영할 때마다 매번. 내가 전에 상상했던 것에 새로운 기질을 더할 것. 즉각적인 발명. 재발명. 네 영화에 배우는 없다. 중요한 것은 모델들이 내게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내게 숨기는 것이며, 특히 그들이 자기 안에 이미 있는 것을 의심하지 않는 것이다. 모델과 나 사이에는 텔레파시적인 교감, 직감이 있다. 시네마에 속하는 영화들은 아카이브에나 들어갈 역사가의 사료일 뿐이다. 1900 몇 년에 X군이나 Y양이 어떻게 연기했는지를 보여주는 사료. 배우는 시네마토그라프에서 낯선 나라에 온 것과 같다. 그는 그 나라의 말을 모른다.
자연스러움은 없지 않지만 자연은 없다. 샤토브리앙. 자연이란 극예술이 훈련을 통해 습득하고 유지하는 자연스러움을 얻기 위해 없애버리는 것. 미리 계산한 감정에 따라 삶을 모방하는 연극의 자연스러운 톤보다 영화에서 더 거짓된 것은 없다. 이 동작은 이렇게 해야 하고 이 대사는 저렇게 말하기보다는 이렇게 말해야 한다 등과 같이 더 자연스러운 것을 찾는 일은 시네마토그라프에서는 불합리하며 아무 의미도 없다. 시네마토그라프의 영화에서 표현은 영상과 소리의 관계를 통해서 이루어지지 배우든 배우가 아니든 동작이나 어조의 흉내를 통해서 이루어지지 않는다. 시네마토그라프의 영화는 분석하지도 설명하지도 않는다. 재구성한다. 한 색채가 다른 색채들과 만나면서 스스로 변형되는 것처럼 한 영상은 다른 영상들, 이어지는 숏들과 만나면서 변형되어야 한다. 파랑은 초록이나 노랑이나 빨강 옆에 놓이면 이전과 같은 파랑이 아니다. 변형 없는 예술은 없다. 시네마토그라프의 영화에서 영상들은 사전 속의 단어들이 그런 것처럼 어디에 놓이고 어떤 관계를 맺느냐에 의해서만 힘과 가치를 가질 수 있다. 하찮은 의미 없는 영상들에 전념할 것. 모델의 선택, 캐스팅에 대하여. 전화 등으로 모델의 목소리를 들으면 나는 그의 입과 눈과 얼굴이 그려지고 외적이든 내적이든 그의 전체 초상이 만들어진다. 그가 몸소 내 앞에 있는 것보다 더 낫다. 귀만 가지고 얻어낸 가장 탁월한 해독. 눈으로 서로 마주보고 있는 두 사람은 서로의 눈이 아니라 서로의 시선을 본다. 이 때문에 우리는 어떤 사람의 눈 색깔을 잘 못 기억하는 것일까?
자신의 신비로운 외양에 갇혀있는 모델. 그는 자기 외부에 있던 모든 것을 자신에게 가져왔다. 이 이마, 이 뺨 뒤에 그가 있다. 몸에, 사물에, 집에, 거리에, 나무에, 들판에, 시각적 말투. 창조한다는 것은 사람들이나 사물들을 왜곡하거나 지어내는 것이 아니다. 이미 존재하는 사람들이나 사물들 사이에서 그들이 존재하는 모습 그대로 새로운 관계들을 맺게 하는 것이다. 네 모델들에게서 의도를 확실하게 제거하라. 네 모델들에게 하는 말. 당신이 말하는 것을 생각하지 마라. 당신이 행하는 것을 생각하지 마라. 그리고 또한 당신이 말한 것에 대해서 생각하지 마라. 당신이 행하는 것에 대해서 생각하지 마라. 네 상상력은 사건보다는 감정을 겨냥해야 할 것이다. 이 감정이 가능한 한 다큐멘터리적인 것이 되기를 바라면서 너는 네가 세운 규칙들로 네 모델들을 인도해야 할 것이다. 이들이 너에게 그들 자신을 맡기고 너는 이들에게 너 자신을 맡긴 채로. 사람과 사물들의 하나밖에 없는 신비. 바이올린 하나로 충분하면 두 개를 쓰지 마라. 촬영. 강렬한 호기심과 무지의 상태가 될 것. 어쨌거나 사태를 먼저 볼 것. 적절함에 매혹되어. 소음이 음악이 되게 해야 한다. 촬영. 네가 비밀스럽게 기다리고 있지 않으면 예기치 않은 것은 그 어떤 것도 만날 수 없다. 촬영 현장에서 파고 들어가라. 다른 곳으로 미끄러지지 마라. 두 겹, 세 겹으로 덮인 사태의 핵심으로 가라. 부동성과 침묵으로 소통하는 모든 것을 끝까지 파헤쳤는지 확인하라.
네 모델들이 기이함과 수수께끼를 갖고 있다는 증거를 그들에게서 끌어내라. 영상 숏 하나에 절대적 가치는 없다. 네가 적절하게 사용할 경우에만 영상과 소리는 가치와 힘을 갖게 될 것이다. 모든 것이 다 제시되지 않을 때 단어 하나, 시선 하나, 동작 하나가 이면을 갖는다. 실제로 바닷가에서 해변에서 촬영한 X의 영화에서 무대 특유의 냄새가 난다는 사실은 시사적이다. 예기치 못한 장소에서 미지의 모델들과 즉흥적으로 촬영하게 되면 나는 긴장된 경계 상태를 늦추지 못한다. 순간들을 포착하게, 자발성, 신선함을. 한숨 한 번, 침묵 한 번, 단어 하나, 문장 하나, 엄청난 소음 하나, 손 하나, 네 모델의 전체 모습, 쉬고 있거나 움직이는 측면이나 정면으로 잡은 그의 얼굴, 극단적인 롱숏, 줄어든 공간, 모든 것이 정확히 제자리에 놓이는 것. 이것이 네가 가진 유일한 수단이다. 네 모델들에게 이렇게 말해도 우스꽝스럽지는 않을 것이다. 나는 당신들을 당신들의 모습 그대로 만들어냅니다. 서로 가장 멀리 떨어진, 서로 가장 다른 네 영상들을 무심하게 이어주는 것은 네 통찰이다. 시를 만들어내려고 쫓아다니지 마라. 시는 접합된 부분들로 자기 스스로 침투한다. 두 개의 색조를 겹쳐 만든 불확실한 색깔처럼 불확실한 배우 X. 무대 위에서 연기는 연극 배우의 실제적 현존에 덧붙여 이를 강화시킨다. 영화에서 연기는 실제적 현존의 외양마저도 없애버리고 사진으로 만든 환영도 죽여버린다. 사건을 이끄는 것은 감정이 되기를, 그 반대가 아니라. 시네마토그라프는 감독이 쓰는 새로운 방식, 따라서 관객이 느끼는 새로운 방식. 네 배경, 거리, 광장, 공원, 지하철이 네가 여기에 배치한 얼굴들을 삼켜버리지 않기를.
모델. 너는 모델이 해야 할 동작과 대사를 불러준다. 그는 그 답례로 네게 실체를 준다. 카메라는 이를 기록한다. 모델. 모델이 물리적인 행위를 하게 되면 밋밋한 발성에서 출발했어도 그의 목소리는 자신의 진짜 본성에 적합한 어조와 억양을 자동적으로 획득한다. 이념을 닮은 형식. 이 형식을 진정한 이념으로 간주할 것. 촬영. 단지 인상이나 느낌만 주는데 만족할 것. 그와 무관한 지성의 개입 없이. 너는 연출가도 영화인도 아니다. 네가 영화를 찍고 있다는 사실을 잊으라. 스크린에서 메커니즘이 사라지고 네가 모델들에게 시킨 대사나 동작이 네 모델들과 네 영화와 너 자신과 하나가 된다면, 그렇다면 기적이다. 균형을 되찾기 위해 균형을 잃을 것. 몸에 대한 비관습적 접근. 가장 지각하기 힘들고 가장 내면적인 움직임이 나타나길 기다리면서. 시네마는 몸짓, 동작, 목소리의 고조를 통해 즉각적이면서도 최종적인 표현을 추구한다. 이 체계는 필연적으로 영상과 소리의 접촉이나 교류에 의한 표현과 이로부터 생겨나는 변형을 배제한다. 어떤 주장을 예시하거나 남녀를 그 외적인 측면만 포착해서 보여주려고 촬영하지 말고 이들이 어떤 질료로 이루어져 있는가를 알아내기 위해서 촬영할 것. 시로도 철학으로도 극작술로도 포착되지 않는 이 핵심 중의 핵심에 도달할 것. 길을 가는 도중에 알게 되어 더 이상 서로 떨어질 수 없게 된 사람들 같은 영상과 소리. 모델. 네가 모델과의 우연한 일치를 통해 너 자신에 대해 알게 되는 것. 굴뚝에 바람을 끌어들이는 것처럼 관객의 주의를 끌어라. 아주 작은 주제 하나가 복잡하고 심오한 조합의 계기가 될 수 있다. 너무 포괄적이거나 너무 먼 주제를 피하라. 이 경우에는 네가 길을 잃을 때 그 무엇도 너에게 경고를 해주지 않기 때문이다. 아니면 네 삶과 연관될 수 있는 것, 네 경험에서 나온 것만을 취하라.
조명에 대하여. 더 많은 조명을 비추어서가 아니라 내가 이들을 바라보는 새로운 앵글을 통해 더 눈에 띄게 된 사물들. 아직 한 번도 연결시켜보지 않은 사물들. 연결될 것처럼 보이지 않았던 사물들을 연결시킬 것. 모델. 물질적으로 표현되지 않은 모델의 특징, 생각, 감정은 두 개 이상의 영상들, 숏의 상호소통과 상호작용을 통해서 눈에 보이게 된다. 망친 것도 자리를 바꾸면 성공한 것이 될 수 있다. 배우는 다른 사람으로 보이려고 자신에게서 벗어날 필요가 있다. 네 모델들은 한번 자신에게서 벗어나면 다시는 자신에게 되돌아갈 수 없을 것이다. 거리, 기차역, 공항 등의 조직되지 않은 소음들을 재조직할 것. 네가 듣는다고 믿는 것은 네가 실제로 듣는 것이 아니다. 다른 소리들이 없는 상태에서 이 소음들을 하나씩 하나씩 다시 취해 그 혼합을 조제할 것. 네가 뭔가를 볼 때 네가 보는 것을 최초로 보는 사람이 되어라. 더빙이라는 순전한 야만. 입술의 움직임과 일치하지 않고 폐와 심장의 박동과도 일치하지 않는 현실성 없는 목소리. 자기 입을 착각한 목소리. 모델. 모방할 수 없는 영혼과 몸. 낡은 것을 관습적으로 둘러싸고 있는 것에서 네가 낡은 것들을 떼어내면 낡은 것은 새 것이 된다. 영상과 소리와 침묵 사이에서 동족성을 찾을 것. 이들에게 적절한 자리를 찾아주어서 이들 모두 기뻐하는 분위기를 만들어줄 것. 밀턴의 말, 침묵은 기뻐했다. 모델. 그의 의식 부분을 최소한으로 축소시킬 것. 톱니바퀴를 조여 모델이 자기 자신이 되지 않을 수 없게 만들고 영화에 쓸모있게 되는 것 말고는 어떤 것도 할 수 없게 만들 것. 네 느낌을 파헤쳐라. 그 안에 있는 것을 바라보라. 이를 말로 분석하지 말라. 이를 자매 영상들로, 여기에 대응하는 소리들로 옮겨라. 네 느낌이 분명하면 할수록 네 스타일이 확립된다. 스타일이란 기술이 아닌 모든 것.
촬영. 네 영화는 네가 눈을 감고 보는 것과 닮아야 한다. 너는 언제나 네 영화 전체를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어야 한다. 시각과 청각. 이 소리가 또는 이 영상이 왜 거기에 있는지를 잘 인지할 것. 눈을 위해 있는 것은 귀를 위해 있는 것과 중복해서 사용해서는 안 된다. 관객의 눈을 완전히 장악하면 귀에는 아무것도, 거의 아무것도 제공하지 말 것. 우리는 눈이면서 동시에 귀가 될 수는 없다. 자연스러운 목소리, 훈련받은 목소리. 목소리는 살로 된 영혼이다. X가 그렇듯 훈련을 받은 목소리는 영혼도 살도 아니다. 목소리는 정확성의 도구지만 별도로 작동하는 도구다. 찾으려고 하지 말고 발견하라. 이 규범을 실행할 것. 모델. 네가 모델을 이끌어가지 말고 네가 그들에게 시킨 대사와 동작이 모델을 이끌어가게 할 것. 당신 모델들에게 하는 말. 다른 사람을 연기해서도 안 되고 당신 자신을 연기해서도 안 된다. 그 누구도 연기해서는 안 된다. 격정, 분노, 공포 등을 피할 것. 배우는 격정에 빠진 것처럼 가장하라는 요구를 받지만 그러면 모든 사람이 서로 닮아 보인다. 네가 영상을 촬영하거나 소리를 녹음할 때 네 모델들이 여기에 응할 준비가 되어 있으면 안 된다. 이들의 태도를 편안하게 만들어줄 것. 모델. 훈련되지 않은 모델의 목소리는 그의 내밀한 성격과 철학을 그의 겉모습보다 훨씬 더 많이 우리에게 알려준다. 모델은 자기 특유의 경계심에서 벗어날 수 있으며 신성하게 자기가 될 수 있는 능력이다. 삶은 그 사진적 복제로 그려서는 안 되고 비밀스러운 법칙으로 그려져야 한다. 우리는 네 모델들이 이 비밀스러운 법칙 속에서 움직이는 것을 느낀다. 자기를 통제하지 않고 행하는 것. 이것이 네 모델들의 화학적 활동 원리다.
참된 것은 네가 기용하는 살아있는 사람들이나 실제 사물들 속에 있지 않다. 네가 이들의 영상을 일정한 순서로 배치하면 진실의 분위기를 갖게 된다. 거꾸로 네가 이들의 영상을 일정한 순서로 배치할 때 갖게 되는 진실의 분위기는 이 사람과 사물들에게 현실성을 부여한다. 얼굴과 동작에 감정을 불어넣는 것은 배우의 예술이고 연극이다. 그러나 얼굴과 동작에 감정을 불어넣지 않는 것이 시네마토그라프는 아니다. 의지적인 비표현적 모델이 아니라 무의지적인 표현적 모델. 네가 없었으면 아마도 절대로 보이지 않았을 것을 보이게 할 것. 네가 무엇을 하는지 네가 알지 못하면, 그리고 네가 하는 일이 가장 탁월하다면 너는 영감을 받은 것이다. 참된 것은 모방할 수 없다. 거짓된 것은 변형할 수 없다. 네 모델이 어조에 대해서 어떤 통제도 하지 않았을 때 나오는 적절한 어조. 모델. 네 영화에 과시는 없다. 자신에게 되돌아가고 보존하고 어떤 것도 외부로 내보내지 않는 모델의 능력. 모든 사람에게 공통된 어떤 내적인 형세. 두 눈. 네 모델에게 하는 말. 마치 당신 자신에게 말하는 것처럼 말하시오. 대화가 아니라 독백. 그들은 모든 것이 다 수수께끼인 곳에서 해결책을 찾고 싶었다. 파스칼. 모델. 네 카메라가 기록하는 것은 이성적이지도 논리적이지도 않은 모델의 자아다. 모델. 네가 모델을 밝혀주고 그가 너를 밝혀준다. 네가 그에게서 받은 빛은 그가 너에게서 받은 빛에 첨가된다. 모델. 그들이 네 영화의 인물이 되는 방식은 그들 자신이 되는 것이고 자기 모습 그대로 남아있는 것이다. 비록 네가 상상했던 것과 다르다고 해도. 너의 천재성은 배우, 배경 등 자연의 위조에 있지 않고 기계를 통해 자연에서 직접 취한 조각들을 선택하고 정렬하는 너만의 방식에 있다.
모델, 외적으로는 기계적으로 보이지만 내적으로는 처녀 상태인 손상되지 않은 모델. 인상, 느낌을 소통할 것. 미화하지도 추화하지도 마라. 왜곡하지 마라. 예술이 강한 충격을 주는 것은 자기의 순수한 형식 속에서다. 네 비밀스런 의지가 네 모델들에게 직접 전달될 때 네 영화는 시작된다. 네 모델들이 스스로 극적이라고 느껴서는 안 된다. 주의를 다른 곳으로 돌리게 하는 것들을 없앨 것. 기존의 그 어떤 예술도 짐작조차 하지 못한 새로운 세계의 품격, 극도의 복잡성. 네 영화들은 시도이고 모색이다. 네 영상들은 서로 모임으로써 인광을 발산하게 될 것이다. 그런데 배우는 즉각 인광을 발산하고자 한다. 모델, 그의 눈동자에 포착된 섬광이 그의 존재 전체에 의미를 부여한다. 자기 배역을 연구하는 배우는 존재하지도 않는 미리 알려진 자아를 가정한다. 네, 여기까지 읽어보겠습니다. 네, 연극 작업을 하는 저로서는 이 책을 지금 읽으면서 아, 내가 매너리즘에 빠져 있는 걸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제가 생각보다 좀 수많은 것들을 너무 계획하고 또 이래야 한다라는 틀에 너무 가두고 있는 건 아닌가 라는 생각도 들고 지금 읽으면서 좀 더 어떤 영감 그리고 순간적인 그런 진실성, 투명성, 뭔가 이런 것들로 돌아갈 수 있는 어떤 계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오늘의 이 책이 이런 생각이 들면서 일단 녹음을 끝내고 한번 찬찬히 제 작업을 되돌이켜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